안녕하세요, 산이아빠입니다. 오늘은 그 TT Uniform에 대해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은 Simply를 이용을 해서 이제 출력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제가 모델링 처음에 불러온 게 하트예요. 하트고 이 그 Simply를 사용을 해서 출력을 할 거고요. 보시면은 여기 설정 파일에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TT Uniform 회사에서 제공한 설정 파일이에요. 그래서 그 설정 파일을 불러와다가 이제 slicing 하게 되면 지금 요 하트 하나 출력하는데 이십일 분이 걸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에스디 카드, 여기 컴퓨터 하단에 보시면은 에스디 카드 꼽혀 있거든요. 이렇게 젠더를 이용해 가지고 저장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디 폴더 유에스비 꽂혀 있는 데다 저장을 하시고 하트로 해서 저장하신 다음에 저장했으면 이제 slicing 파일이 에스디 카드에 저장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자, 에스디 카드를 이제 저희 프린터에 꼽아서 출력을 할 겁니다.